시장의 주도권이 바뀌었다. 한 냉면집에서 있었던 일. 점심때가 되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사람들이 북적대는 유명한 냉면집이 있었다. 그런데 그 냉면집에 한 사건이 일어난 후 1년 만에 그 지역에서 더 이상 장사를 할 수 없게 되었다. 그 사연은 이렇다. 30대 후반의 한 여성이 빨간 소형차를 한 대 뽑았다. 새 차를 구입한 기념으로 주변 친구들에게 점심을 사겠다고 그 냉면집을 찾았단다. 냉면집 앞마당 주차장에는 주차선이 그어져 있었는데 차를 구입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운전자이다 보니 주차선을 물고 차를 삐딱하게 세운 것이다. 이때 저쪽에서 주인인 듯한 남자가 겉 차 좀 똑바로 세우시오라며 성을 내었다. 이 여성은 뒷좌석에 앉아있는 친구들도 보고 있는데 자존심도 상하고 창피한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이 여성은 아니 아저씨, 다른 식당에서는 차를 대신 대주기도 하는데 그러지는 못할 망정 왜 삿대질이에요 하고 항의를 했다. 아니 내가 언제 삿대질 했다고 그래요? 하고 남자가 언성을 높이자 지금도 삿대질하고 있잖아요 하면서 대판 싸움이 벌어졌다. 기분 좋게 점심을 사겠다고 한 것이 점심은 고사하고 한바탕 싸움만 하고 돌아온 이 여성은 분이 풀리지 않아서 그 지역의 정보 사이트에 그날 점심때 있었던 일을 육하 원칙에 따라 자세히 올렸다. 그랬더니 그 글 밑에 댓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다. 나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다. 그 집 불친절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다. 점심때가 되면 종업원들이 바쁘다는 핑계로 냉면 그릇을 텅텅 던지듯이 준다. 그런 대접 받으면서 왜 그 집 가느냐. 우리 집은 두 번 다시 그 집 가지 않는다 하는 식의 댓글들이 올라오더니 급기야는 불매운동으로까지 번지게 되었다. 이 사건 이후로 그 냉면집은 손님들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어 결국 문을 닫고 다른 곳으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다.